과일 자체는 무려 구 대 영양소가 담겨있는 굉장히 완벽한 음식입니다. 과일이 이제 씨앗에부터 시작해서 나무에서 달려서 그 열매로 맺히는 가장 최종 결과물이잖아요. 자, 그럼 이 열매 안에는 어, 절대 그냥 뭐 잎사귀 정도, 채소 정도의 그런 영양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영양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과일을 구 대 영양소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이 삼 대 영양소, 그리고 비타민, 미네랄 뭐 수십 가지가 있죠. 그리고 식이섬유, 이렇게 하면 이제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이제 육 대 영양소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수분이 뭐 구십 퍼센트니까 수분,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바로 식물 영양소와 효소입니다. 이 식물 영양소와 효소는 현대의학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있는 분야예요. 많은 암세포를 연구하고 있는 이제 제약업계에서 어떻게 하면 암세포가 빠르게 성장하지 않도록 또는 전이되지 않도록 막을 수 있을까 해서 관심 가지고 있는 성분이 바로 식물 영양소입니다. 파이토케미컬이라고도 하는데요. 다양한 색깔이 있는 과일과 채소에 들어있는 성분이죠. 뭐 빨갛고 노랗고 뭐 보라색, 뭐 안토시아닌, 뭐 플라보노이드, 뭐 베타카로틴, 뭐 포도의 레스베라트롤, 뭐 토마토의 라이코펜, 다양한 영어 이름들 복잡하게 돼 있는데요. 이 식물 영양소가 지금까지 사실 다 밝혀진 게 아니라고 합니다. 계속 연구하고 있고 계속 찾아가고 있는 거죠. 이 과일과 채소가 실험실에서 어, 완벽하게 재생이 되고 실험실에서 결코 똑같이 흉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자연의 산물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식물 영양소는 아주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있는데, 자, 이 식물 영양소가 있는 음식이 바로 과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효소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효소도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살아있는 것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성분이죠. 어, 인체는 이 효소가 있어야만 이렇게 숨을 쉴 수 있고 혈액순환을 할 수 있고 뭐 우리 뭐 온몸의 오장육부가 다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효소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체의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효소를 대사효소라고 하죠. 자, 이렇게 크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수분, 식물 영양소, 효소, 이렇게 구 대 영양소가 있는데요. 구 대 영양소는 아홉 가지가 아니라 큰 분류로 구 대이기 때문에 저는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영양소가 이 과일에 들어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 구 대 영양소가 들어있는 음식이 또 있을까요? 우리가 주식으로 먹는 밥, 빵, 뭐 고기, 우유 이런 음식에는 구 대 영양소가 없어요. 뭐 한, 한두 종류밖에 없죠. 탄수화물 종류, 뭐 단백질 종류, 지방 종류, 이렇게 다양한 영양소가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음식은 저는 최고의 음식이 바로 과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일을 최고의 영양제이자 최고의 해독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배출의 주기에 제가 이 과일을 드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침에 필요한 영양이 되면서도 또 배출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입니다. 뭐 변비가 있는 분들도 뭐 거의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 과일은 이렇게 구 대 영양소가 다 있기 때문에 식후에 드시면 문제가 생겨요. 식사 중에 밥도 드시고 나물도 드시고 고기 반찬, 생선 뭐 다양하게 드시잖아요. 이렇게 많이 먹은 뒤에 또 과일에 이 영양이 또 들어온다. 이것도 하나의 엄청난 영양의 음식인데, 특히 과일의 당분과 식사 중에 먹었던 뭐 나물, 채소 이런 식이섬유가 만나면 과일효가 일어납니다. 쌀밥을 먹었기 때문에 당분도 충분해요. 그런데 과일의 당분이 또 들어와요. 또 식이섬유와 만나요. 또 수분과 섞입니다. 자, 섞이는 건 좋지 않아요. 식사는 단순한 식사가 좋다 그랬죠. 또 이 섞여버리기 때문에 식사 후에 과일을 먹었는데 뭔가 좀 가스가 찬다, 속이 불편하다, 나는 술을 안 마시는데도 지방간이 있고 간 수치가 높다, 이런 분들 특징이 바로 식후 과일 습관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과일은 절대 식후에 드시는 디저트가 아니고요, 하나의 식사로 완벽한 음식이에요. 그래서 과일은 아침에 식사로 드시는 방법, 점심 식사나 저녁 식사 또 한 번 더 드셔도 무관합니다. 저는 가장 최고로 소화의 에너지를 쓰지 않고 좋은 컨디션의 식사법으로 하루에 두 끼 과일식을 추천을 드리고요. 한 끼는 한국인이니까 한식 먹고 싶잖아요. 저도 쌀밥 좋아하기 때문에 한 끼 정도 한식 드시는 거, 이거 굉장히 몸을 가볍게 하고 또 어떤 염증이나 질병이 있다면 굉장히 빠르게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과일은 식후 디저트가 아닌 식사로 먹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또는 내가 너무 빵이나 뭐 간식이 먹고 싶다 할 때 먼저 과일을 드시고 그 다음에 다른 음식을 드시면 좋아요. 또 나는 너무 한식을 절대 포기할 수 없다 이런 분들은 아침 식사만큼은 과일로 드시고 점심과 저녁에 한식을 드실 때 식 전에 삼십 분 전에 과일을 드시면 좋습니다. 어, 왜 삼십 분 전이냐면요, 과일의 소화 속도는 삼십 분이면 소화가 됩니다. 어, 물론 이 과일 속에 흡수한 영양소가 혈액에 당분이 채워지기 때문에 어, 삼십 분 뒤에 완전히 허기진 상태로 또 바뀌진 않아요. 다만 예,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라서 씹으면 바로 이 수분으로 흡수가 되고 또 뭐 식이섬유 정도 살짝 쌓이겠지만 크게 뭐 방해를 일으킬 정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삼십 분 전에 과일을 드시고 그 후에 일반 한식 식사를 하시면 이 쌀밥의 양을 줄일 수 있으면서 과일의 구 대 영양소를 먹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반 그냥 한식을 드시는 것보다 훨씬 건강에 이롭습니다. 특히 제가 이 효소를 많이 먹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인체는 약 만 삼천 가지의 효소의 작용으로 모든 생명작용이 일어납니다. 우리 혈액순환, 나도 모르게 계속 피가 돌고 있죠. 이 동맥에도 무려 구십팔 종류의 이 효소 작용이 일어난다고 해요. 자, 그러면 아직까지 우리 몸속까지 뭐 세포의 기능조차 과학이 다 완벽하게 분석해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효소의 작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효소의 작용을 좀 설명을 드리면, 효소는 크게 세 종류로 나뉩니다. 소화효소, 대사효소, 잠재효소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효소의 작용 속도가 펨토초 단위라고 했죠. 이 펨토 과학은 노벨상을 받은 분야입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식물이 광합성을 하는데요. 이런 광합성을 한다든지 우리 몸이 포도당을 분해한다든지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만든다든지 이런 속도가 무려 천조분의 일에 가늠할 수 없는 속도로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쌀밥을 잘 해가지고 도마 위에서 쪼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수려한 칼질로 엄청 쪼개요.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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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면 포도당이 될까요? 쪼개질 뿐 절대 포도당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 포도당이 되는 속도, 백만 년에 걸릴 속도를 하나의 아밀라아제, 이 소화효소가 작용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근데 몸은 소화효소만 있는 게 아니죠. 물론 소화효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먹어서 영양소를 만들어놔야 되기 때문에 피와 살과 에너지를 만드는 작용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소화에 작용하는 우리 몸의 에너지가 전체 에너지 약 육십 퍼센트예요. 그러니 소화를 시키지 않으면 썩어버리기 때문에 이 소화 효소를 만드는 힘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내 소화 효소만 있는 게 아니고 내 몸이 계속 알아서 오장육부 신진대사가 계속 움직이고 있죠. 우리 뇌도 굉장히 빠르게 수만 가지 생각을 동시에 하고 있죠. 이런 모든 대사에 관련한 이 효소가 바로 대사효소입니다. 대사효소는 아직 그 기능을 다 밝히지 못했어요. 대사작용에 효소들이 작용하고 있구나. 뭐 백혈구만 해도 면역작용을 하잖아요. 아홉 가지 이상의 이 효소들이 백혈구의 작용에 관여를 하고 있다. 아주 밝혀낸 정도가 굉장히 적습니다. 어쨌든 이 효소가 있어야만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돌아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대사효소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잠재효소가 있습니다. 이 잠재효소는 뭐냐? 여러분 비상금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통장에 <laughs> 잔고가 좀 넉넉하고 비상금이 좀 넉넉해야 우리가 생활에 좀 갑작스러운 일도 잘 대비를 할 수 있는데, 마치 이 통장의 비상금처럼 인체의 잠재효소가 늘 사용하는 소화대사 외에 갑작스러운 어떤 병원균이 들어온다. 갑작스러운 새로운 바이러스가 들어온다. 몸이 또 엄청 또 면역력을 발휘해야 되잖아요. 또 전혀 경험하지 못한 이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또 만들어야 했잖아요. 우리가 다 경험을 했었죠. 자, 이런 거에 잠재적으로 사용한 효소가 바로 잠재 효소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너무 과식을 했어. 한 달 내내 <laughs> 과식을 했어. 그러면 이 효소가 다 소화하는데 에너지를 써버리기 때문에 이 잠재 효소, 갑작스러운 어떤 바이러스나 그런 거에 대응할 힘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는 거죠. 또는 기저질환자들, 우리 항체를 잘 만들지 못한다, 면역력이 약하다, 이런 얘기 많이 썼잖아요. 뭐 이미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어요. 뭐 고혈압, 당뇨, 뭐 암환자 이런 분들 다 기저질환자라고 하죠. 자, 이런 분들은 이미 몸이 질병 상태입니다. 염증이 너무나 많고 몸이 계속 뭔가를 이겨내야만 하는 그런 전쟁터 상황이기 때문에 효소가 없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부족한 상태라는 거죠. 이 효소가 굉장히 부족한 상태라서 새로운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만들 힘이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